수고해 주시는데 우리 지난 상반기 동안 열심히 수고해 주셨습니다. 남은 하반기도 열심히 해달라고 우리 격려의 박수를 한번 드리겠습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삼손, 이스라엘의 사사로서 대단히 유명합니다. 아, 교회를 다니는 성도라면 삼손에 대해서 잘 아실 겁니다. 그의 타고난 초인적인 힘은 어느 누구도 당해낼 수가 없습니다. 어떠한 것으로 그를 묶을 수도 없을 것이고 어떠한 짐승이나 사람도 그의 대적이 되지 못했습니다. 적들은 삼손이 나타났다는 얘기에 두려워했고 조국 이스라엘은 삼손이 있음으로 인해서 든든했습니다. 한 번은 나귀 턱뼈로 혼자서 천명의 적을 상대했고 적들의 간담을 서늘게 했던 이가 바로 삼손입니다. 적들은 삼손의 그림자만 보아도 무서워 도망갔다고 그랬어요. 하지만 이스라엘은 이렇게 든든한 삼손이 있었기 때문에 두려워하지 않았습니다. 한 시대를 책임지도록 하나님께서 삼손을 사용했어요. 그런데 이 놀라운 힘이 어디에서부터 왔느냐? 성경은 하나님이 주셨다고 말씀합니다. 성경의 여러 구절에서 여호와의 신이 삼손에게 크게 임하니라 이란 말씀을 보게 되면은 그의 힘의 원천은 그 스스로가 만들어낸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저에게 허락해 주신 줄 믿습니다. 이렇듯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사람들을 사용하게 될 때 그에게 힘을 주시고 재능을 주시고 달란트를 허락하셔서 하나님의 선한 역사를 이루어 가게 합니다. 그 놀라운 사사 삼손이 오늘 본문에 보게 되면은 그렇지 못합니다. 그렇게 힘있고 용맹을 떨려, 떨쳤던 삼손의 모습은 찾을래야 찾을 수가 없습니다. 오늘 우리가 이십일 절의 말씀을 읽었지만은 블레셋 사람들이 그를 붙잡아 그의 눈을 빼고 끌고 가사에 내려가 노출로 매고 그에게 옥에서 맷돌을 돌리게 하였더라 그랬습니다. 여기서 삼손은 두 눈이 뽑혔습니다. 그리고 노출로 맸다고 그랬습니다. 옛날 같으면 그 노출도 쉽게 끊어버릴 수 있는 삼손이었지만 그 힘을 찾을 수가 없습니다. 그저 옥에서 맷돌을 돌리게 했다 했습니다. 한마디로 아무런 힘을 쓸 수 없는 영웅적인 삼손의 모습은 보이지 않습니다. 여러분, 여기에서 우리는 깨닫게 됩니다. 아무리 뛰어난 하나님의 사람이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그에게 힘을 거두어 가면은 아무런 힘을 쓸 수가 없다는 것이. 아무리 재능이 있고 아무리 똑똑하고 아무리 뛰어나고 아무리 언변이 좋아도 하나님께서 저와 함께하지 않는다면 아무런 힘을 발휘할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그런 점에서 우리는 이 세상을 사는 것은 내 지혜와 방법과 능력으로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으로 사는 줄 믿습니다. 그러하기 때문에 우리는 날마다 날마다 하나님을 붙들고 하나님의 능력을 구하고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해야 합니다. 우리의 지혜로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지혜로 살기 때문에 하나님의 지혜를 구하고 하나님의 능력을 구하고 하나님의 함께하심을 구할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길을 선하게 인도해 주시는 줄 믿습니다. 어떤 젊은 청년이 좋은 직장에 취직을 했습니다. 그래서 목사님 앞에 찾아왔어요. 목사님, 하나님께서 제게 좋은 직장을 허락해 주셨습니다. 이제 저는 직장 생활을 하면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고 많은 사람에게 복음도 전하는 그러한 삶을 살겠습니다. 그리고 저는 철저히 하나님 앞에 예배하며 십일조하는 삶을 살겠습니다 하고 목사님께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런데 한 달이 지나고 두 달이 지났는데 그 청년의 모습이 교회에서 잘 보이지 않습니다. 기도의 자리에 참여했고 예배의 자리에 참여했던 그 청년이 어느 순간부터 보이질 않습니다. 그렇게 기도에 열심하고 봉사하고 헌신하는 일에 앞장섰던 그 청년이 보이지 않습니다. 나중에 알고 보니까 회사의 업무가 얼마나 많았는지 교회를 나올 수가 없을 지경이었다는 것입니다. 그가 가졌던 처음 하나님을 향해서 내가 하나님 이 직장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고 복음도 전하고 믿음 생활도 잘하겠다는 그 결심이 어느 한순간 다 무너져 버렸다는 것이. 여러분, 우리가 영적인 능력을 소유하지 않는다면 세상과 타협하게 되고 내가 믿음을 지키는 것이 아니라 내 믿음마저 무너져 버린다는 것이. 영역을 잃게 될 때 세상을 향해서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하지 못하고 죄가 끌면 끄는 대로 끌려갈 뿐 죄를 이기지 못하고 사탄을 이기지 못하고 세상을 이기지 못하고 힘없이 살아갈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그런 점에서 오늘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서 다시 한번 우리의 신앙을 돌아보길 원합니다. 왜 삼손이 이러한 능력을 잃었는가? 삼손이 능력을 잃어버린 이유가 있습니다. 그것은 먼저 하나님의 말씀을 무시하고 자기의 마음대로 살았다는 것이, 거기에서 하나님의 영역, 하나님의 능력조차도 상실하고 말았습니다. 물론 그의 긴 머리가 잘리면서 힘을 잃었습니다만 그 근본적인 것을 따져보게 되면은 삼손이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믿음에서 떠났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았다는 것이에요.
여러분, 삼손은 태어나서 나실인으로 살아가면서 말씀을 지키고 포도주를 금하고 이방 여인과 접촉하지 말며 경건하게 살아야 했습니다. 그런 그가 경건하게 살고 하나님이 주신 능력으로 살 때는 힘있게 용맹스럽게 나라를 구하는 사사로서 온전히 쓰임을 받았습니다. 하지만 그렇게 살지 못하기 시작할 때 신실한 부모의 권면을 무시하고 급기야는 자기 하고 싶은 대로 살아가고 하나님의 말씀을 무시하게 될 때 그가 가졌던 놀라운 능력이 점점점 상실되고 말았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는 것은 우리의 힘으로 사는 것 같지만 하나님의 힘과 하나님의 능력과 하나님의 도우심이라는 것이에요. 그런데 우리는 착각을 합니다. 내가 힘있고 내가 지혜 있고 내가 영리하고 내가 똑똑하고 내가 관계를 잘해서 우리는 착각하고 살아간다는 것이. 여기에서부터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에게서부터 떠나게 될 때 우리는 점점점 무기력해지고 하나님의 영은 상실되어진다는 것이. 그런 점에서 하나님을 인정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살아야 되는 줄 믿습니다. 성도들이 점점점 무기력해지는 것은 영적인 하나님을 향한 믿음에서 점점점 멀어지게 될 때 우리의 삶은 점점점 약한 존재로 변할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사람들이 왜 그가 가진 영역을 잃어버립니까? 그것은 바로 하나님을 가까이 하지 못할 때 점점점 우리의 신앙 또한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진다는 것이. 바로 삼손은 하나님이 주신 말씀대로 살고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고 살아야 합니다. 그리고 해서는 안 될 말이 있는데 그거마저도 쉽게 내뱉어 버리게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살아가야 될 나실인, 구별된 인생임에도 불구하고 자기 마음대로 살았어요. 마치 그 힘은 자기, 자기 자신을 통해서 바로 능력이 나타난다고 생각을 했어요. 그러한 교만된 마음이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지 못했고 순종하지 못했다는 것이. 여러분, 인간의 가장 잘못된 죄가 무엇입니까? 바로 교만이라는 것이죠. 하나님 없이도 내가 할 수 있다는 것이. 삼손은 그 모든 것들을 하나님이 공급해 주셨는데 자기가 그 힘을 발휘할 수 있다는 착각과 교만에 빠지게 됐어요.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으로부터 멀어졌다는 것이. 오늘 우리의 신앙을 돌아보길 원합니다. 오늘 우리는 삼손처럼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살아야 됨에도 불구하고 불순종하고 살아가고 있지는 않습니까? 세상을 내 지혜와 내 방법으로 산다고 혹 착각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오늘 삼손이 하나님의 말씀을 저버렸을 때, 하나님의 말씀을 무시하고 자기의 마음대로 살아갈 때 능력을 상실했다는 것이에요.
우리가 다른 말로 바꿔서 그가 능력을 회복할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고 하나님을 가까이 할 때 그 능력을 회복하는 줄 믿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고 믿음으로 사는 방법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 우리의 믿음이 생겨나는 것이고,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할 때 우리가 온전히 하나님이 주시는 능력을 공급받는 줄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을 가까이 해야 돼요. 오늘 삼손은 그러하지 못했을 때 그는 무기력해졌습니다. 그가 무기력해지는 또 한 가지 방법은 하나님이 주신 사명을 망각할 때입니다. 하나님이 삼손에게 주신 사명이 무엇입니까? 민족의 위기가 닥쳤을 때 하나님은 하나님의 사사들을 세워서 나라와 민족을 구원해 내게 했어요. 이방 민족이 쳐들어오게 되면 그 당시에 사사가 없을 때 하나님께서 사사들을 세워서 그 민족이 외세의 침략으로부터 막아내게 했어요. 이렇게 쓰임받도록 하나님께서는 삼손을 세웠습니다. 민족을 위기 가운데서 지키고 민족을 영적으로 이끄는 사명이 바로 사사 삼손에게 주어진 사명입니다. 그런데 삼손은 어떠합니까? 이방 여인 들릴라를 사랑하면서 하나님이 주신 사명을 등한시 여겼죠. 하나님이 부여하신 조국을 지키는 일은 아예 잊어버렸습니다. 그 대신 욕정과 탐욕의 늪에 깊이 빠져버리게 되죠. 하나님이 주신 사명마저 망각할 때 하나님께서는 그의 능력을 거두어 드립니다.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사명은 하나님께서 사명만 주는 것이 아니라 사명을 감당한 능력도 주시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모세를 불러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도해서 가나안 땅에 가라고 말씀할 때는 말씀만 한 것이 아니라 그 모든 것들을 감당할 수 있는 능력 또한 그에게 주어진 줄 믿습니다. 오늘 삼손이 사사로서 민족을 구원할 능력을 하나님으로부터 부여받았고 사명도 부여받았어요. 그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그에게 놀라운 힘도 허락해 줬어요. 그러나 그 사명을 망각하게 될 때, 그 사명을 망각하게 될 때 그가 가진 힘마저 다 상실되고 말았다는 것입니다. 사명을 감당할 힘을 하나님이 주셨는데 그 사명을 감당하지 않으니까 하나님께서는 그가 가지고 있는 힘도 거두어 가셨다는 것이. 사명이 있으나 사명을 잃어버린 사람, 진리의 길을 걸어가야 함을 알지만 진리의 길을 벗어난 사람이 되어질 때 하나님께서는 그가 가진 영적인 능력을 거두어 간다는 것이. 그런 점에서 오늘 우리의 신앙도 돌아보길 원합니다.
오늘 하나님이 내게 부여해 주시는 영적인 능력, 영적인 비밀, 하나님의 능력, 하나님의 달란트, 하나님의 재능들이 오늘 하나님을 위해서 마음껏 발휘하고 하나님 앞에 쓰임받고 있는가 돌아봐야 합니다. 그 옛날에는 내가 하나님을 위해서 이렇게 쓰여졌는데 왜 그럴까? 과연 그 능력이 내게서 왜 상실됐는가? 한번 돌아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옛날에 나는 방언으로 기도했는데 오늘 내가 방언으로 기도가 되는데 기도가 되지 않는데 왜 그것을 상실했는가? 내가 하나님을 위해서 충성스럽게 이렇게 달란트를 통하여 이렇게 사명을 감당했는데 왜 오늘 내가 그 사명을 제대로 감당하지 못하고 있는가? 우리의 자신들을 돌아봐야 합니다. 기도하지 않을 때, 열심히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다가서지 않을 때 우리는 점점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질 수밖에 없다는 것이. 그렇다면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오늘 우리는 다시 한번 잃었던 우리의 영적인 능력을 회복해야 합니다. 오늘 본문에서 그 영적인 능력을 회복하는 모습들을 보게 되죠. 오늘 이십이 절의 말씀을 봅니다. 그의 머리털이 밀린 후에 다시 자라기 시작하니라. 삼손이 죄를 짓고 영적인 힘을 상실하고 원수의 조롱거리가 되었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삼손을 대하는 모습이 어떠합니까? 오늘 그의 머리털이 밀린 후에 다시 자라기 시작했다. 이게 어떠한 의미입니까? 하나님의 은혜가 단절된 것 같지만 그렇지 아니합니다. 하나님은 삼손의 머리카락을 잘랐는데 그 머리카락이 점점점 자라기까지 기다려 줬다는 것이에요. 하나님은 결코 삼손을 버리지 않았어요. 그에게 힘과 능력이 상실됐지만 하나님은 그를 버리지 아니합니다. 사람은 한번 관계가 깨지면 버립니다. 친구도 버리고 자식도 버립니다. 하지만 우리의 주님은 어떤 흉악한 죄인이라도 끝까지 기다리시고 가능성을 열어놓고 계십니다. 그리고 기회를 다시 한번 허락해 주십니다. 많은 사람들이 영적으로 도덕적으로 실패했을 때 다시 가능성이 있을까 부정적으로 생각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시각은 다르다는 것이, 하나님은 기다려주시고 참아주시고 다시 한번 기회를 허락해 주신 은혜의 하나님인 줄 믿습니다. 우리는 탕자의 비유를 보십시오. 하나님은 기다리는 하나님됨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탕자가 좋은 아버지의 품을 떠나 세상으로 나아갔죠. 많은 유산을 가지고 탕진하는 동안, 그리고 마침내 유산을 다 탕진하고 돼지 우리 안에서 쥐엄 열매를 먹으면서 신세를 한탄하고 있을 때 아버지는 여전히 내 아들이 언제 돌아올까 언제 돌아올까 동구 밖에서 아들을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형은 그러한 동생을 무시해버리고 동생이 없다고 취급했지만 아버지만큼은 그러지 아니했어요. 그 아들이 언제 돌아오는가 언제 돌아오는가 아들을 눈이 빠지게 기다리고 있었어요. 그리고 그 아들이 찾아왔을 때 그를 끌어안고 잔치를 배설하게 됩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기다려주시고 참아주시고 다시 한번 기회를 허락해 주시는 하나님인 줄 믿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다시 한번 회복될 수 있다는 것이에요. 오늘 잃었던 우리의 신앙, 우리의 능력, 이 모든 것들을 다시 한번 회복할 수 있는 기회가 우리에게 있다는 것이, 우리는 그런 점에서 다시 한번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고 하나님을 생각하며 하나님 앞에 다가서야 합니다. 오늘 삼손의 모습을 보십시오. 삼손은 점점점 시간이 흐르고 났더니 다시 머리털이 자라기 시작했다 그랬어요. 그리고 나중에는 힘을 쓸 수 있는 그 기회가 주어지게 됩니다. 하나님은 그를 기다려줬고 다시 한번 그를 사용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는 기회를 부여했다는 것입니다. 이때 이 머리털이 점점 자라기까지 삼손이 어떤 마음을 가졌을까요? 하나님이 나를 이럴 수 있어? 이런 하나님 앞에 배신감을 가졌을까요? 왜 하나님이 나를 버리셨을까? 하나님께서 왜 나를 사용하지 않았을까? 그러한 한탄의 마음, 원망의 마음이 쌓이고 쌓였을까요? 그는 눈이 빠지고 머리털이 다 밀어진 상황 가운데서, 그리고 그는 본문의 말씀처럼 옥에서 맷돌을 가는 그러한 일을 하면서 내가의 신세를 한탄하며 그렇게 살았을까요? 아닙니다. 그는 철저히 자기 자신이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뜻대로 살지 못했음을 깨달았을 것이. 그리고 맷돌을 돌리면서 하나님 내게 기회를 주십시오, 내게 기회를 주십시오, 하나님 앞에 회개하며 하나님의 은총을 기다렸을 것이. 하나님은 이렇게 기다리고 회개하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자, 그를 다시 한번 하나님께서 사용해 주시는 줄 믿습니다. 이렇듯 하나님의 능력을 소유한 자만이 다시 한번 하나님 앞에 귀하게 쓰임받을 수 있었다는 것이에요. 오늘 삼손, 그는 나는 모든 것이 끝이라고 여기지 않았어요. 다시 한번 하나님께서 나를 사용해 주실 것을 그는 기대했어요.
하나님은 그를 다시 한번 사용하게 됩니다. 그리고 거기에 있는 기둥을 밀어서 거기에 있는 무수히 많은 원수들을 다 죽이게 됩니다. 오늘 성경은 무엇이라고 얘기했나요? 오늘 삼십 절에 보니까 삼손이 이르되 블레셋 사람과 함께 죽기를 원하노라 하고 힘을 다하여 몸을 굽히매 그 집이 곧 무너져 그 안에 있는 모든 방백들과 온 백성에게 덮이니 삼손이 죽을 때에 죽인 자가 살았을 때에 죽인 자보다 더욱 많았더라 그랬어요. 삼손이 다시 한번 하나님의 능력을 회복하고 하나님 다시 한번 이 일들을 감당하기를 원할 때 이전보다도 더 큰 역사를 일으키는 그러한 도구로 삼손을 사용하셨습니다. 오늘 하나님은 기회를 허락해 달라고 다시 한번 우리를 사용해 달라는 하나님 앞에 간절한 고백과 부르짖음에 결코 외면하지 않으시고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사용해 주시는 줄 믿습니다. 오늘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통하여 그러한 역사를 이루기를 원합니다. 오늘 삼손, 그는 마지막 내가 죽기를 각오하고 이 사명을 감당하기를 원합니다. 이러한 자세로 하나님 앞에 쓰임받기를 원했을 때 하나님께서는 저를 사용하셨어요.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입니다. 오늘 다시 한번 은혜를 구하고 다시 한번 우리의 사명을 확인하고 하나님 앞에 쓰임받기를 원한다면 하나님은 놀라운 일들을 우리를 통하여 능히 이루시리라 믿습니다. 도끼가 큰 나무를 베었다고 자랑할 수 없습니다. 도끼날을 세운 것도 나무를 벤 것도 나무꾼이 한 것이지 도끼가 한 것이 아닙니다. 나무꾼이 사용하지 않는 도끼는 쓸모없는 쇳덩이에 불과합니다. 우리가 가진 지식, 지혜, 능력, 달란트, 이 모든 것 내가 가졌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나를 써주지 않는다면 그 모든 것은 아무짝에도 쓸모가 없습니다. 마치 나무꾼이 써주지 않는 도끼처럼 아무짝에도 쓸모없습니다. 여러분들에게 주어진 남들보다 조금이라도 뛰어난 재능이 있다면, 그 기술이 있다면, 그 힘이 있다면, 그 능력이 있다면 다시 한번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쓰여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또 하나님은 우리에게 능력을 허락하시고 하나님을 높이며 하나님을 존귀케 하며 하나님을 자랑하며 하나님의 영광을 선포하도록 오늘도 우리를 사용하길 원하십니다. 하나님, 다시 한번 우리에게 능력을 주십시오. 다시 한번 하나님 앞에 쓰여지기를 원합니다. 오늘 삼손처럼 생명을 거는 결단과 고백이 있게 될 때 하나님은 사용해 주시는 줄 믿습니다.
어느 날 부흥사가 청년 집회를 인도했어요. 사천 명이 넘는 청년들이 은혜를 많이 받았어요. 여기저기에서 말씀이 선포될 때마다 아멘 아멘 하고 믿음의 반응을 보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설교 끝자락에 부흥 강사가 얘기를 합니다. 여러분들 어느 곳에서 선교하는 선교사님이 있는데 그 선교사님이 너무나 힘든데 오늘 우리가 은혜 받았으니까 다시 한번 우리가 그를 돕는 뜻에서 작은 물질이나마 하나님 앞에 드리길 원합니다 하고 헌금 시간을 가졌어요. 사천 명이 넘는 그러한 청년들이 있었는데 헌금 액수가 몇십 원, 몇, 몇십만 원밖에 되질 않았어요. 물론 청년들이 돈이 없어서 헌금을 많이 못했을 겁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은혜 받고 하나님 앞에 쓰여지길 원한다면 우리에게 희생이 필요합니다. 내가 가진 것도 나누어야 하고 내가 가진 것도 드려야 하고 쓰임받아야 된다는 것이, 오늘 삼손은 마지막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그리고 하나님 앞에 쓰임받기 위해서 마지막 생명을 건 하나님 앞에 헌신을 다하게 됩니다. 바로 죽으면 죽으리라 했던 에스더의 고백처럼 그는 죽기를 각오하고 하나님 앞에 쓰임받기를 원했어요. 아마 삼손이 이러한 놀라운 역사를 펼치지 아니하고 그만 죽고 말았다면 우리는 삼손을 별로 기억하지 않을 겁니다. 그는 마지막까지 이 민족을 위해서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증거하며 우상의 신전을 무너뜨리며 하나님을 경외하는 믿음의 백성의 도를 행하기 위해서 마지막 하나님의 능력을 구했을 때 하나님은 죽기를 각오한 그의 결단을 기억하시고 그에게 능력을 회복시켜 주셔서 마지막 그 일들을 감당할 수 있도록 하나님이 도우셨다는 사실입니다. 오늘 하나님 앞에 쓰여지기를 원합니까? 그렇다면 우리의 신앙도 삼손처럼 죽기를 각오하는 그 사명감이 우리에게 있어야 합니다. 마지못한 우리의 입술의 고백만이 아니라 우리의 마음으로 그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희생을 다하는 헌신의 사명을 다하게 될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통하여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어가리라 믿습니다. 다시 한번 주님 앞에 쓰임받기를 간구하는 우리들이 되어야 합니다. 우리의 교회가 사십 년이 넘도록 하나님께서 우리의 교회를 통하여 큰 역사를 이루셨습니다.
앞으로 오십 주년이 다가오고 육십 주년이 다가오고 백 년이 다가올 겁니다. 아니, 교회뿐만 아니라 우리 개인의 신앙도 이제는 하나님이 부르신 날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그날은 어느 누구도 장담할 수 없습니다. 오늘이 될지 내일이 될지 모레가 될지 십 년이 될지 이십 년이 될지 삼십 년이 될지 알 수 없습니다. 그러나 주어진 사명, 죽기를 각오하고 이 사명을 감당하길 원합니다. 하나님 앞에 드려지게 될 때 하나님은 우리를 통하여 영광을 거두시리라 믿습니다. 하나님이 주신 능력을 회복해서 다시 한번 하나님 앞에 귀하게 쓰임받는 우리 모두 우리 교회가 되어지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